오늘 요란한 가을비가 함께 했는데요. 현재는 비구름이 남하하면서 수도권의 비는 대부분 그친 상태입니다. 내일은 다시 맑은 하늘을 회복하겠는데요. 내일 아침 기온은 수원이 구 도, 한낮 최고 기온은 십오 도 안팎이 예상됩니다. 다만 비구름 뒤로 찬 공기가 유입되면서 주말인 토요일과 일요일 아침 기온이 뚝 떨어지겠는데요. 얇은 옷을 여러 겹 겹쳐 입어 체온을 유지하고 충분한 수면과 휴식으로 건강관리를 잘 해주셔야겠습니다. 내일은 맑은 하늘 아래 공기도 깨끗하겠습니다. 가을 햇살이 내리쬐면서 내일 한낮 최고 기온은 안양과 용인이 십사 도, 안산과 수원 십오 도, 평택과 안성은 십육 도가 예상됩니다. 내일과 주말 동안 때이른 추위가 이어지다가 일요일 낮부터 추위가 차츰 누그러지겠고요. 다음 주에는 예년 이맘때 가을 날씨를 회복할 전망입니다. 기상정보였습니다.